오, 아주 그, 그 저번에 봤던 그 더스트 브리프는 아주 비슷하죠? 그때 언더테일 버전의 더스트 브리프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이름은 Nuka입니다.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더스트테일 미스트 브리프. 뭐 방금 말했다시피 원래 우리가 봤던 게 그 저번에 봤던 게 언더테일에서 더스트 브리프, 그 파피루스 대신에 샌즈가 죽어서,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 더스트테일의 그 원리가 이제 샌즈가 원래 그 모든 에이유들 모든 이제 괴물들을 죽이고 이제 그 제, 제일 강한 몬스터로 나오는 건데, 이제 그 더스트 브리프에서는 파피루스가 그 역할을 맡죠. 여기서는 이제 언더펠 세계에서 파피루스가 그 역할을 맡는 것 같습니다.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아이고. 이, 아, 에, 또 select가 뭐냐? 어, 느낌이 안 눌려. 느낌이 안 눌리고 <laughs> 로드 게임밖에 없어. 내 느낌을? 내 느낌을 만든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허튼. 아, 이렇게 여기서 세이브 된 걸로 치고. 알겠습니다. Waterfall. 아무것도 안 읽히네요. 아직은 베타라니까 네, 별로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. 현재 이름이 차로로 돼 있고요. 파피루스를 만나게 되네요. 자, 인간 드디어 만났군. 우리의 마지막 음, 싸움을 위해서 말이야. 누가 더 강한지 한번 보자고. 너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넌 곧 물고기랑 살게 될 거야. 오, 오, 애니메이션 봐. 야, 기프 잘 만들었는데? 왔다. 피하겠죠? 막는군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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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한 방에 죽어? Continue 어떻게 눌러? 아, 마우스로 하는 거네, 이거는. 야, 방금, 방금 그래 뭐였어? 일단은 파란색으로 변해서 그냥 점프하고. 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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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방금 한 번 맞았는데 사십 내려간 것 같은 건 제 착각이겠죠? 야, 무자비잖아? 무자비잖아? 하지만 넘기겠음. 왼쪽으로 가야 돼. 왼쪽으로 가야 되고 왼쪽으로 점프해야 돼. 안 그래도 이거 다운했을 때 점프? 아래로? 아, 아래로 바로 중간 가야 돼? 아니면 왼쪽 오른쪽 가야 되나? 안 그래도 다운했을 때 어떤 누군가가 댓글을 썼더라고요. 그래서 별로 아무 생각 없었어. 근데 그 댓글이 뭐냐면, 나도 언더테일 팬게임 같은 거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오프닝, 너무 첫, 첫 공격을 너무 어렵게 만든다고. 사실 다 샌즈 탓이죠. 다, 다 샌즈 탓이죠. 워, 워낙에 샌즈전에도 샌즈전에도 이제 진짜 엄청난 공격을 처음에 냈잖아. 그 느낌인 건데. 야, 잠깐. 아니, 근데 나름 안 맞는다고 점프를 하는데 그게 계속 맞네. 야, 시작한 지 사 분 만에 벌써 빡치기 시작했습니다. 대단한 게임인데요? 어. 야, 그래도 샌즈전은 그래도 피통이라도 좀 높고, 어? 그리고 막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지. 이거는 자비가 없잖아. 야, 그거 자꾸 맞아. 안 맞는 것 같은. 야, 맞을 이유가, 아니, 뭐라고 자꾸 맞는 거지? 저거? 그렇게 피하기 어려운 건가? 내가 못하는 건가? 점프. 음. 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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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랑 같은 스피드로 움직이는구나, 저 뼈. 미치겠다. 저, 저 중간에, 중간에 들어가야 되는구나. 나, 내가 어떻게 저걸 자꾸 맞냐? 저, 저 뼈, 저 뼈 두 개를. 나, 나 제가 뼈 공격을 원래 좀 못 피하긴 하는데 이거는 심하지 않아? 어떻게 지금 거의 뭐 열두 번 연속으로 자꾸 맞지? 못 피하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못 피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거? 살짝. 못 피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 사이! 거기서 멈추면 어떡하니? 응? 거기서 멈추면 어떡하니? 하나, 하나, 이 아름다운 친구가, 이씨. 야, 이씨. 하나, 동생 살인한 주제. 아, 동생이래. 형 살인한 주제. 참. Are you, uh, 장난 중? 형을, 형 살인자 주제에 아주 그냥. 하, 하, 아, 중간에 서보냈어. 중간에 있어서 망했어. 아, 그때 기다리고 침착을 했어야 되나? 침착을 하자. 침착을 하자, 누가? 아, 조금, 조금 내려가려는데 그게 확 내려가네? 그래, 조금 감 생겼죠? 아니었다. <laughs> 와우. 아니, 빨강이가 아주 그냥, 아! 생지랄합니다. 예. 생쥐요. 생쥐. 이 노래도 짜증, 노래의 끝을 듣고 싶어. 노래의 끝을 듣고 싶단 말이야. 아, 저게 저렇게 아래로. 아, 이제 또 여기 못 넘어, 여기 또 이제 못 넘어가네? 어, 장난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오. 아침부터 이런 시련을, 아침부터 이런 시련을. 저거를, 저 바늘이 네 방향으로 오는 거 있잖아요. 저거를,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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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저, 저 바늘 이제 생각해보니까 쉬웠네. 생각, 생각해보니까 쉽네.
아, 까, 저, 아, 아, 저, 저 벽에도 닿는 것 같죠? 딱 보니까 벽에도 닿는 것 같아. 벽에도 닿으면 막 거의 즉사야. 어, 그것도 아니고. 그건 애초에 위에서, 위에. 음, 어, 야. 아, 진짜 어려워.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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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이, 이게, 아, 아, 위에 닿았구나. 내, 내, 내 그 머리통이, 내 거대한 머리통에 맞았구먼. 아, 나, 내가 거대한 머리통이 왜, 그게 문제지? 아, 나 그, 아, 화나는데요? 아, 나 지금 저거, 저게, 저게, 저게 왜 이러지? 진짜 벽을, 벽을, 벽, 벽이랑 한바탕 뜨는 것 같아. 어, 그걸 오른쪽에서 피하는 게 맞겠다. 이렇게 하고. 그것도 아니었어? 그렇게 하면 또 이제 위에 맞네? 참 웃기는, 웃기지도 않는, 아씨. 그냥 그걸 피하고 나서 내 정신이 멍해져. 그 바늘 네 개를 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을 못하고 있어. 개피다! 깍! 어머나, 어머나. 아, 그런 방법이. 바늘이 그 돌아오는 바늘이 놀라울 정도로 저한테 딱 타겟팅하고 오고 있어. 그냥 그것도 아닌데, 타겟팅도 아닌데 놀라울 정도로 저한테 오고 있어요.
그러니까 이제 내 지금 제 생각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아니야, 그건 잠깐만, 잠깐만. 저거 혹시, 그리고 왜냐면 저 바늘의 궤도가 참 특이해요. 그게 내 방향이 아니라 조금 뭔가, 그러니까 내가 이걸 멈추고 어떻게 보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니까. 아, 그러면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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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잖아. 내려가 내려가야 되는 거 맞는데? 내려가야 되는 거 맞는데? 그래, 아, 근데 또 내려가면 이제 뼈에 맞는구나. 아우씨, 너무 오른쪽으로 가면 또 안 돼? 아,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걸? 장난하나? 그리고 이건 또 왜 자꾸 맞아? 아, 잘못 눌렀어. 어느 순간보다 자꾸 맞네 이제 뼈들 뼈도. 적당히 점프를 해도. 야, 그래도 반, 야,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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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하는데. 아, 미치겠. 저, 아, 아, 개, 아, 씨. 아, 그거는 내 실수였어. 그거는 my problem. 내가 저게 저게 진짜 저게 진짜 개.
그냥 제작자가 정말 어렵게 만들려고 아주 그냥 이거를 매우 이 부분만큼은 진짜 절대로 못 깨겠다며 사람이 절대로 못 깨게. 하, 진입장벽이 너무 심한데? 진입장벽이 조금 에, 에바라고 해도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? 센스전도 뭐 그나마 대사가 나오지. 그리고 막 진짜 막 아, 그래 내가 말을 뭐해. 내가 말을 뭐해. 바뀔 것도 아니고. 내가 잘해. 내가 잘, 내가 잘못한 거지. 내가, 내가 잘해야지. 내가 오른 그 여기서 피해야 되는 거야. 아, 나 진짜 미치겠. 아, 나 잘못, 잘못 샀어. 잘못 샀어. 으악! 바늘에 꿰뚫어버렸. 재미가 없어. 진지하게. 지금 어느 순간에도 난 그만둘 그 생각이 있는데, 근데 지금, 아, 아래도 오네? 아이고, 당연한 거를 내가 아주 당연히, 당연히 아래도 오지. 아유, 당연히. 이 첫 페이지만큼은 내가 깨겠다는 오기로 지금 버티고 있어요. 제가 다른 때면, 아, 나 진짜, 그 두 번, 두 번, 두 번. 그냥 내 생각에는 지금 시청자 여러분을 보기에는 저, 저 뼈, 뼈, 뼈 보이잖아. 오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거. 저게 내 생각에는 왼쪽 끝까지 닿으면 그 멈추는 걸로 돼 있을 거야. 근데 이걸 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안 보여. 그게 못 봐. 지금 하트만 보이기 때문에 저 왼쪽에 있는 거, 뭐 그딴 거 지금 그쪽으로 눈이 돌아가질 않아.
딱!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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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법. 어. 노래가 이 부분까지 있었군요? 하하. 아씨. 저는 개인적으로 토비폭스가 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하나가 있다면요. 이 보스전들이 뭐 샌즈전은 뭐 그렇다 치는데 대부분들이 어렵게 느껴지긴 해요. 어렵게 느껴지긴 하는데 재미있게 느껴지잖아? 그러니까 진입 장벽을 그렇게 올리지 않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어렵게 만들면서 이제 그 플레이어들에게 아, 나는 지금 이걸 깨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다. 다만 내가 못 깰 것 같진 없다. 그런 생각을 들게 해줘야 되는데 토비폭스는 그걸 참 잘하거든요. 제가 이게 최 그때 엄청 느꼈던 게, 아, 또 잘못 썼어. 최근에 그 매드 미뮤전 있잖아요. 뭐 정식 버전은 아니지만 포트 버전 하긴 했지만 그때 매드 미뮤를 했으면서 느낀 게, 아, 이건 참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게 막 몇 번 시도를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그래 상당히 재밌다. 참 재밌게 느껴진다. 그쵸? 근데 이런 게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재미의 정도를 벗어나서 그냥 나는 얘가 각성했기 때문에 아, 이걸 어렵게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건데, 어, 이 뭐야, 이번에 또 뭐 하나 더 있네? 야, 벽에 단 후에 오른쪽 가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? 저거는 어떤 타이밍을 봐야 되는 거니? 야, 너, 어, 너 벌써 팔 에이치피니? 저건 또 뭐 다운 거니? 저거 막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막 손이 기억해. 보지 않고도 보지 않고도 그 부분은 그냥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아. 그래도 맞아. 그래도 맞긴 하지만 저거는 이제 그냥 높이로 깰, 어, 그게 안 보입니다. 가만히.
아, 잘못 눌렀어. <laughs> 멘탈이 붕괴되는 소리? 아닙니다. 아, 나 씨, 후후후후. 시원하다. 아우, 쉽다. 아우, 쉽다. 벽에 스쳐도, 스치기만 해도 아주 그냥, 아, 그냥 독감 마냥 아주 그냥, 아유, 한 방에 피가 날아가. A형 독감인 줄. 어, 제대로 맞았네. 어, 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
<gasps> 아. 아. 오, full 에이치피네? 그래. 어, 이거 양심껏 했구나. 오! 오! 이 정도면, 아이, 똑같은 공격이야? <laughs> 아이, 아이. 야, 이거, 얜 또 데미지가 엄청 낮아. 얜 또 데미지가 진짜 낮아. 아, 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. 아, 아이템 먹으면 그거구나. 어우, 쉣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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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못하겠고. 그래도 첫 페이지 깼으니까. <laughs> 어, 행복해. 야, 너, 너 그거 못 깼으면은 그냥 한이 쌓여서 오늘 하루 그냥 완전 좋았을 거야. 하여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 아주 좋고요. 여러분 진짜 한번 해보세요. 다운로드 추가 설명 될 테니까 한번 해보시고, 여러분도 아직 여러분 깨시면 저한테 말하지 마세요. 그건 혼자, 혼자서 좋아하시고, 못 깨셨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. 아씨.